6월 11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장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찬송하시겠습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이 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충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우리에게 편한 잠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고 동작할 수 있는 새 힘과 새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며 시작하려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에게 오늘 하루도 영원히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건강한 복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16장 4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은 잠언 16장 4절 말씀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도록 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58번째 강해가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다. 이 말씀을 히브리어 원문 문자대로 해석을 하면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자신을 위해 자신의 목적을 따라 만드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자신의 뜻에 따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서 고유의 존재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자기 역할이 있고 비와 공기와 구름도 자기의 독특한 역할이 있습니다. 만물 중에 가장 하찮아 보이는 것들도 분명히 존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만일 이것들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우주와 지구는 큰 재앙을 만날 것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생태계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을 자신의 뜻대로 지으셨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자신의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따라 종류대로 제각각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 역시 서로 다른 생김새, 성격, 목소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각 사람에게 적합한 재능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각 서로 다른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갖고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어떤 씨앗은 아름다운 꽃을 맺고 어떤 씨앗은 먹음스러운 열매를 맺고 어떤 씨앗은 커다란 나무로 자라듯이 우리 자녀들도 우리 안에 심겨져 있는 씨앗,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 그것들도 저마다의 꽃과 열매와 나무로 자라나야 합니다. 근데 이 많은 경우 우리 부모들이 다른 이의 재능을 부러워하며 우리 자녀들도 그런 부러운 모습으로 되기를 원합니다. 자녀의 성품, 남과 다른 자녀의 재능을 보려고 하지 않고 남들처럼 학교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서 좋은 학교에 들어가기만을 원합니다. 부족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판단과 기준에 따라서 평가하는 성적과 세상 기준만을 따라가다가 우리는 어쩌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심어 놓으신 재능의 씨앗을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쳐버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부모의 잘못된 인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 심겨진 우리 자녀의 재능이 싹을 틔우지 못하고 자녀 안에서 잠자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최근 교육부에서 전국 의대 증원 1497명을 확정 발표했지요. 그래서 전국 39개 대학에서 총 4610명의 모집이 확정이 됐습니다. 특별히 지방의 의료를 살리기 위해서 지방대학교의 의료 인원을 대폭 확충하면서 앞으로는 그 해당 지역의 중학교에서부터 학교를 다녀야 지방의과 대학에 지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자 벌써부터 자녀들을 지방으로 전학시키려는 움직임으로 학원의 상담실이 성황을 이루고 있다고 하지요. 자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은 모든 부모의 마음입니다. 특별히 의사는 정년에 은퇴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일 수입이 좋고 은퇴로부터 자유롭다는 이유만으로 의사를 만들려고 한다면 이건 잘못된 선택입니다. 머리 좋은 학생들이 너무 얄팍하게 세상을 살도록 오히려 부모들이 오도하는 그러한 경우입니다. 전 설교를 준비하던 중에 한 자료를 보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온누리교회에 다니는 청년이 쓴 글인데 이분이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교사 경력 12년이 되는 분인데요. 이분은 우리 아이들이 일본이나 필리핀 같은 이 지구촌 친구들과 실시간으로 온라인에서 만나서 같은 주제를 탐구하고 토의하는 국제 공동수업을 2022년부터 진행해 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이 이런 수업을 진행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이들에게 주신 달란트를 잘 개발하고 키우기 위해서가 가장 큰 이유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이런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이 세계 시민으로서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상기후나 전쟁이나 인구, 자원 문제 등 지구촌 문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공동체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라고 밝힙니다. 언어 문제를 어떻게 할 거냐? 인공지능 기반 통역 프로그램하고 또 통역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2년간 진행했던 실시간 국제 공동 수업의 주제를 보니까 참 멋있다. 예를 들어서 환경교육, 그래서 기후 위기나 멸종위기 동물 재활용 및 지원순환. 두 번째가 세계 시민교육, 그래서 전쟁, 난민, 저개발국 협력. 세 번째가 문화교육, 세계 문화유산 및 관광지, 세계 의식주 생활, 이렇게 크게 보면 세 가지 섹션인데 매우 다양했습니다. 중학교 다니는 아이들한테 이와 같은 식견을 넓혀준다. 정말로 멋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이런 교육이야말로 우리 아이들이 이기적이고 개인적인 편협함에서 벗어나서 세상 시민으로서 세계 시민으로서 당당히 기능하게 하는데 매우 매우 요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인 교사가 이런 안목을 가지고 이런 멋진 교육을 하는 모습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교한 계획을 세우시고 그 일을 위해서 각자에게 적절한 소질과 재능을 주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모든 일을 준비하거나 계획할 때에 먼저 선을 향하는 하나님의 계획 앞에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달란트를 주셨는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선택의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기준으로 그들 인생의 안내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후반절을 읽다 보면 언뜻 이해가 가질 않아요. 우리 함께 후반절을 읽도록 합니다. 시작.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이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 부분을 악인은 재앙의 날에 쓰일 것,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악인도 악한 날 혹은 멸망의 날에 적당하게 하셨다는 것은 그날에 쓰임 받으리라고 하는 말씀이고 그날을 위해서 지음을 받았다는 뜻으로 읽힙니다. 물론 성경에 사람은 선택의 자유가 있는 존재고 그들 자신의 운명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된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악인을 멸망의 날을 위해서 지으셨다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케 하는 난해한 구절이 아닐 수가 없지요. 우리말로 적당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번역된 히브리어가 아사인데 정하다, 세우다, 관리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이 천명하는 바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으며 진리의 지식에 이르게 되기를 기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고 그리스도는 이 세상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누구도 멸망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지만 이런 선하신 하나님의 뜻은 여지없이 인간들에 의해서 거절당합니다. 하나님의 선을 거부하면 그게 곧 악입니다. 죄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빗나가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가리켜 죄인 혹은 악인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런데 이런 죄인이나 악인도 하나님은 당신의 의를 위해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렇게도 설명이 가능할 것입니다. 곧 여름이 이제 몰아닥치면서 요즘 이제 모기들이 서서히 극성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있어서 모기는 하등 불필요한 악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제발 좀 모기가 없었으면 하고 바라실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모기의 유충은 흐린 물을 여과하고 깨끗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모기의 유충은 여과 포식자로서 썩은 나뭇잎, 유기물 찌꺼기, 미생물들을 먹어 치우기 때문이랍니다. 또한 모기의 유충은 물고기, 올챙이, 잠자리 등의 먹이가 되고 모기의 성체는 새, 박쥐, 거미, 개구리의 주요 먹이가 되기에 만약 모기가 멸종한다면 먹이 사슬의 엄청난 균형이 깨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물학자들은 지구상에 절대로 모기가 멸종되면 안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모기가 사라진다면 심지어 수만 그루의 식물 역시 멸종될 수 있다고 합니다. 럿거스 대학의 디나 퐁세카 교수에 따르면은 모기가 인간의 위험한 질병을 옮기기도 하지만 생태계에서는 카카오와 같은 열대 작물의 수분을 옮기는데 매개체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모기가 사라진다면 결국 지구상에 초콜릿이 사라지는 것과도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아무 쓸모없어 보이는 모기지만 사실 이 세상에 너무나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모기만이 아닙니다. 정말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신 것입니다. 매년 태풍 때문에 많은 피해를 입기 때문에 아, 태풍이 없었으면 참 좋겠다 생각하지만은 사실 태풍이 있기 때문에 바다가 정화되고 지구의 온도가 적정하게 유지된다는 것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 아닙니까? 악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는 남유다에게도 커다란 위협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통해서 죄로 물든 나라와 백성들을 심판을 하셨습니다. 내가 그를 보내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를 치게 하며 내가 그에게 명령하여 나를 노하게 한 백성을 쳐서 탈취하며 노략하게 하며 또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같이 짓밟게 하려 하거니와. 내가 그를 보내어라고 그랬어요. 앗수르가 스스로 강성해져서 주변 나라들을 침략하고 영토를 확장시켜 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럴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심지어 악인조차도 주님의 뜻과 계획 안에 쓰임받는 존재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악인을 적당히 사용하시지만 뜻대로 행하신 후에는 반드시 그들의 악행을 처단하십니다. 그러니 내가 세상적으로 잘 나간다고 해서 교만할 것도 없고 악행도 서슴지 않고 승승장구하는 이들을 부러워할 이유는 더더욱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주권하에 쓰임받는 피조물들입니다. 피조물은 창조주가 쓰시기에 가장 편하고 좋도록 자신을 내어드리고 온전히 순종함을 통해서만 가장 빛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선을 위해서 쓰임받는 성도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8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찬송하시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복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중보의 기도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IS와 탈레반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과 무정부 상태의 혼란에 빠져있는 아이티, 그리고 80년 넘도록 포악한 세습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정치와 경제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 그리고 의료 분쟁이 어서 빨리 종식되기를 위해서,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될 수 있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올 한 해 지경을 넓혀 주소서 캐치프레이즈를 내걸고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세상이 칭찬하는 교회, 예수 믿는 것이 행복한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특별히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보태 주십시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고 부르짖어 공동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